이렇게 웃고 있네요. 이십 대, 삼십 대 중후반까지 저 굉장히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제가 도예 작가가 되는 게 꿈이어가지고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을 거쳐서 어, 전업 작가로 작업실을 팔 년 이상 운영을 했어요. 어, 제가 욕심도 좀 굉장히 많은 편이어가지고 해외 전시는 물론이고 국내 전시까지 작고 크고 한 전시 가리지 않고 정말 열심히 어, 작업을 했어요. 이 작업이라는 게 어, <laughs> 안 해보셔서 모르시죠? 같은 자세로 어, 너무 장시간 어, 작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 계속되니까 관절이라든지 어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근육통이 굉장히 심했어요. 그런데 이걸 그냥 훈장처럼 달고 살았던 거죠. 그리고 전시는 화려했지만 이렇게 전시 앞뒤로 세팅을 하거나 철수를 할 때 날밤새서 일하는 게 몇 날 며칠 계속됐어요. 그리고 어느 제가 우연한 기회에 이렇게 카페를 창업을 하게 됩니다. 카페에 사실 아, 밤에 잠은 잘 수 있겠지 이런 생각으로 시작한 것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런데 와, 밥 먹는 시간은 고사하고 사실 화장실 갈 시간도 잘 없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카페는 다른 사람들이 일할 때 일해요. 다른 사람들이 쉴 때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여덟 시 반부터 열두 시간 이상 거의 매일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일해서 제가 손목이나 이런 데가 아파서 물리치료를 받으러 가고 싶어도 정말 시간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나면 저는 다시 가야 할 곳이 있었어요. 뭐 다른 데는 아니고요. 집에 가야죠. <laughs> 네. 집에 갔는데 저희 집에는 이렇게 아이가 있었어요. 제가 결혼을 하고 십이 년에 첫째를 낳고 나서 아, 이제 좀 키웠어 라고 생각했는데 십오 년에 둘째가 태어나요. 아, 좀 힘든데? 어, 이런 시간이 계속되는데 사실 아들 둘 낳으니까 너무 서운한 거예요. 그래서 십구 년에 막내 딸을 낳게 됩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고 십 년간 출산과 육아를 일과 함께 병행을 하는 날들이 계속되니까 아이들을 사실 챙기기도 너무너무 빠듯한데 제가 제 입에 넣는 음식을 하고 한다? 어, 저한테는 약간 사치 같은 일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대충 때우거나 아니면은 밤늦은 시간에 몰아먹는 야식을 먹거나 하는 일이 굉장히 계속됐거든요. 제가 어느 날 친구 가족들이랑 같이 펜션을 놀러 갔어요. 그런데 어, 잘 자고 일어났는데 제 친구가 제 아이를 이렇게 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 얘가 그렇게 예쁘냐? 어? 문 자고 있는 애를 그렇게 안고 있어. 이랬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야, 애가 새벽에 깨가지고 그렇게 우는데 어떻게 잠을 안 깨니? 어? 너 엄마 맞아? 이러는 거예요. 제가 사실은 아, 야, 우리 애 너무 순하잖아. 우리 애들 세상에 셋 다 백 일 전에 통잠 잔다? 이랬어요. 그랬는데 이른바 제가 떡실신이 돼가지고 통잠은 제가 자고 있었더라고요. 아, 정말 이때 사실은 제가 고지혈 약을 한 이 년 정도 복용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어, 여느 때와 다름없이 앞에 이제 약국에 가가지고 처방받은 약을 타러 가는데 어, 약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어, 근데 이게 마흔도 안 되셨는데 이렇게 높은 미리수의 고지혈 약을 드세요? 어, 저는 그냥 대수롭지 않게 얘기했어요. 아, 저희 아빠도 그러시고요. 아, 이거 유전이에요. 그랬더니 약사님이 갑자기 굉장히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시면서 아니, <laughs> 본인이 몸 관리 못하신 거 가지고 왜 부모님을 탓해요? 이거 생활 습관 병이에요. 하시는 거예요. 그 순간 너무 얼굴이 화끈화끈거리면서 너무너무 불쾌하고 아, 내가 왜 이렇게 살았지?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런데 어, 제가 사실은 이렇게 고지혈 약을 먹고 있었을 뿐만 아니고 음, 제가 이때쯤 어, 고혈압이나 고, 당뇨는 전 단계였고요. 그리고 음, 밤에 너무 기침을 심하게 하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어, 또 너무 피곤하고 그런데 가끔 가다가는 아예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정말 큰일이 생겼나 보다. 병원에 갔어요. 저는 몰랐는데 역류성 식도염이 굉장히 오랜 시간 장시간 계속되면서 이 제 성대마저도 상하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 약도 일 년간 먹고 있었고요. 그리고 눈에는 포도막염이라고 아실지 모르겠어요. 포도막염이 빈번하게 재발을 하는 바람에 제가 어, 이게 포도막염이 재발하면 안압이 상승하고 안압이 상승을 하게 되면 시신경을 손상을 시켜요. 그래서 아, 언젠지 모르게 나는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막연한 두려움에 어, 하루하루를 이렇게 살게 됩니다. 그런데 어, 이거를 약사님 말을 듣고 아, 나 바꿔봐야겠다. 정말 나 이대로 이렇게는 살 수가 없잖아 해서 다이어트를 결심해요. 다이어트! 구할은 식단이지! 어, 제가 굳은 결심을 하고 다이어트 식단을 해요. 그런데 아이들 셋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제 식단을 따로 챙긴다? 아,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이거 다이어트 식단 정말, 아, 이거 아무거나 하는 게 아니구나. 그리고 어느 순간 애들이 먹고 남긴 음식을 제가 다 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유연했잖아. 그래서 요가를 한번 홈트로 따라해볼까? 라고 하면서 요가를 해요. 그런데 관절 마디마디 다 아프죠. 그리고 근육량이 너무 떨어지니까 예전에 되던 동작들이 하나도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제 난 운동도 못하나 보다. 아, 그래도 야, 걷는 거는 할 수 있잖아. 걷는 거를 시작해요. 그런데 제가 허리 통증이 굉장히 심했기 때문에 걷는 거 역시 산책하는 정도? 그 이외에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때쯤 저희 코로나가 터졌잖아요. 아이들이 학교도 가지 못하고 있는데, 그리고 모임도 자제하는 판국에 내가 어딘가를 가서 새로운 곳에 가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서 운동을 배운다? 어, 이거는 정말 꿈에도 못 꾸겠더라고요. 혹시나 아이들에게 코로나를 옮겨서 면역력 약한 아이들이 다칠까 봐 너무 걱정이 됐어요. 근데 그러고 있는데 친구가 야, 내가 다이어트 효과 좀 봤잖아. 나 먹는 쉐이크 있는데 이거 식사 대용식이거든? 너 먹어볼래? 나 이거 감량 좀 봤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게 뭔데? 그랬더니 아니 이게 그냥 물에 타가지고 흔들기만 하면 된대요. 그럼 먹을 수 있대요. 그리고 단백질 함량도 굉장히 높은데 영양 밸런스도 꽉꽉 채워져 있어가지고 다른 거 신경 안 써도 된대요. 그리고 식단을 제가 할 때 항상 힘들었던 게 아, 내일 먹어야지 내일 먹어야지 하면서 보관만 했다가 썩어서 버리는 게 반 이상이에요. 그런데 보관도 엄청 쉽대요. 그래서 야, 그거 나 줘봐. 그래서 먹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합니다. 어, 건강에 관심이 생기니까 제 밥상이 바뀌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지속하면서 아, 영양이 이렇게 중요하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제가 종합 영양제까지 같이 먹게 됩니다. 그래, 그렇게 되니까 뛰는 거 전혀 상상도 못했던 제가 제 헬스장만 가면 있는 애 이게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역류성 식도염은 언제 나았는지 잘 모를 정도로 나아서 잠을 자는데 아침에 알람 소리에 깨는 너무너무 신기한 그런 경험을 했어요. 네. 그리고 고지혈 약은 사실 지금 벌써 끊은 지가 일 년은 넘었고요. 네, 이렇게 다이어트를 꾸준히 계속 하다 보니까 올해 이렇게 인바디 결과가 바로바로 어, 몸의 변화가 인바디 결과로도 나오더라고요.
어, 제가 다이어트를 하면은 사실 우리 정체기 오잖아요. 그런데 여기 지금 보시면은 동그랗게 보이시나요? 이게 다이어트, 이게 그래프가 급격하게 꺾인 구간인데요. 제가 이때 친구의 권유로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지율아, 너 사십 년간 네 몸 열심히 썼잖아. 네 세포 구석구석 청소 좀 해볼래? 라는 권유에 제가 리셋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드라마틱한, 어, 그래프의 변화가 있더라고요. 그 후에는 야, 너 진짜 피부 원래 좋았는데 진짜 빛이 난다. 이런 피드백도 받아서 굉장히, 어, 만족스러웠습니다. 아, 제가 이십 년 동안 사실 절 돌보지 못했어요. 잘. 그래서 아팠고 우울했고, 어, 굉장히 힘든 날을 보냈죠. 그러면서 좋은 엄마가 될 수 있었던 그 시간을 그냥 흘려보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이 년간 유사나와 함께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십일 킬로그램가 넘는 감량을 했고요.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서, 어, 눈 떠서 그 맑은 아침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네, 몸소 체험하고 있습니다. 자, 진짜 다시 찾은 나입니다. 나를 소개합니다. 건강 나이 서른네 살로 친구들보다 한 여덟 살 어리다고 나오더라고요. 건강검진이 이제 두렵지 않아요. 두 번째는 십 년 만에 다시 결혼반지가 들어가요. 결혼반지를 다시 찾았습니다. 어, 친구들은 또 이렇게 얘기해요. 야, 이제 힐 못 신어. 플랫, 플랫. 플랫 신어야 돼. 하는데 제가 새 힐을 신고 막내 아이 등원버스 놓칠까봐 전력 질주를 합니다. <laughs> 네, 절대 놓치면 안 되거든요. <laughs> 그리고 극기훈련 같은 아홉 명 대가족 가족여행도 거뜬히 즐길 수 있습니다. 어, 효도가 뭐 별거겠어요. 어, 엄마보다 몹쓸 약을 먼저 먹게 됐다면서 항상 속상해 하셨는데 이런 엄마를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어, 접니다. 그리고 새벽 운동 끝나고 돌아오는 길에, 어, 여유롭게 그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저고요. 아, 자전거 한동안 못 탔어요. 허리가 너무 아프니까. 자전거도 다시 탈 수 있게 됐고요. 치울 걱정에 아이들이 뭘 하려고 하면 아, 안 돼, 안 돼, 하지마, 하지마 했었는데 아이들과 나누는 그 시간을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이 감사해요. 짜증을 안 내보니까 그간 얼마나 짜증을 내면서 살았는지 알겠더라고요. 음, 사실 이건 아시죠? 에이아이가 <laughs> 네, 만들어준 제 프로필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예쁘지만 저는 오늘 지금을 사는 제가 더 소중하고 아름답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백억을 드릴게요. 받으시겠어요? 정말요? 네, 단 조건이 있어요. 내일 아침에 눈을 뜨실 수 없다면 그래도 받으시겠습니까? 그쵸. 우린 다 알고 있어요. 우리의 아침은 이렇게 백억 이상의 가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여러분이 매일 아침 맞이하는 그 아침이 정말 설렘으로 가득하시기를, 그리고 그 건강한 하루가 매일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